뭐 일 년 내내 그렇게 놀 수는 없잖아. 일 학년 때 가장 많이 놀 수 있지 않냐라는 두 가지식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일 학년 때는 일 학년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최근에 저희 학교에도 정시 실기고사가 있었더라고요. 가나다가 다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도서관에 갔는데 그날 학교 내부를 못 들어갔고, 제가 약속 끝나고 나오는 길에 보니까 실기고사 보고 오시는 분들이 캐리어랑 물통 다 끌고 나오시더라고요. 꽤 오래전 생각이 나면서 아, 오늘 시험날이구나. 딱 그 쌀쌀한 공기랑 차가운 분위기, 되게 을씨년스러운 그 실기날의 분위기가 있는데 그날이 저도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날 좋은 성과를 잘 거두어서 이제 조만간 미대생으로 또 신입생으로 등교하실 분들을 위해서 뭔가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 소개를 먼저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짧게 좀 해보면, 어, 저는 리빙 디자인학과로 처음 입학을 했고요. 리빙 디자인학과 신입생이었고 리빙 디자인학과에서 산업디자인학과로 이제 전과를 하게 됩니다. 전과를 했기 때문에 전과 시험도 봤던 경험이 있고요. 군대를 갔다가 휴학을 하면서 창업을 하면서 또 휴학을 조금 길게 했어요. 그래서 창업 휴학까지 사용을 해서 창업을 한 경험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사 년째 제 사업이 운영 중이고요. 뭐 그 뒤에는 당연히 이제 복학생으로 복학을 해서 학교 생활을 쭉 하고 있고, 뭐 예술 디자인 내에서는 뭐 단과대 동아리도 했었고, 그 동아리는 영화 그리고 제품 동아리였던 것 같아요. 과의 학생회로 활동을 했고, 이번 연도에는 제가 졸업하는 졸업 전시를 준비하는 해이기 때문에 졸업준비위원회에서 총무까지 맡게 되었는데, 또 현재 외부에서는 디자인 매거진 기획팀에서 인턴으로 또 활동을 하면서 이리저리 회사를 다니고 있네요. 뭐 이것저것 열심히 한 것 같지만 저는 초과 학기가 예정되어 있고요. 학점을 전부 다 채우지 못했고, 학점을 채우지 못한 이유는 제가 너무 여러 가지 전공에 다른 타전공 수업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학점이 좀 모자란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좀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맛봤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 학년 때를 좀 생각을 하면서 신입생분들을 위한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, 드네요. 사실 요즘 신입생분들의 분위기는 어떤지는 진짜 모르겠어요. 진짜 모르겠는데 작년 신입생분들이랑도 제가 조금 친해져 보긴 했지만 확실히 저의 어떤 신입생 때 분위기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근데 뭐 언제나 이제 똑같이 일 학년 때 가장 많이 놀 수 있지 않냐라는 그런 질문이 항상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도 일 학년 때 놀아도 되나요? 혹은 일 학년 때 뭐 해야 되나요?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두 가지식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일 학년 때는 놀아도 됩니다. 일 학년 때 진짜 오히려 놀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놀지 않고 다른 거 하는 것보다는 다른 거가 뭐 공부가 당연히 될 수도 있고 한데, 사실 저는 공부도 그렇게 추천을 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.
뭘 공부하는데 일 학년 때? 사실 이런 질문을 할 것 같아요. 공부를 뭘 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확신하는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하려고 하냐, 그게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 놀아라, 일 학년 때 무조건 놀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, 노는 것도 좀 나름의 방식이 있습니다. 저는 되게 잘, 뭐, 잘 괜찮게 완벽하게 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야기하는 노-, 놀아도 된다라는 개념은 조금 진짜 술 먹고 막 맨날 막 밤새 뭐 피씨방 가서 게임하고 뭐 애들이랑 그냥 거리를 막 헤집어 다니고 그렇게 놀, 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물론 그렇게 놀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하는 그 놀이에서의 핵심은 단순히 그냥 도파민을 위한 놀이보다는 전공과 조금이라도 맞닿은 어떤 지점에서 놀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이를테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카페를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. 일 학년 때. 일 학년 때 카페를 많이 다녔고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고, 근데 그 책이 대부분 경제, 경영, 자기개발, 그리고 심리학과 관련된 책들이 좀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블로그를 그때 많이 썼고, 블로그는, 어, 제가 블로, 파워블로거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리뷰를 하는 컨텐츠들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리뷰 컨텐츠를 만들면서 돈을 별로 좀 안 쓰고 뭐 보드게임 카페라던가 혹은 카페, 식당 이런 데들을 되게 많이 다녔던 기억이 있고요. 그런 데를 꼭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친구들을 데리고 가니까 뭐 그렇게 자연스럽게 많이 놀면서 이야기하거나 수다 떨면서 좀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반대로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시 뭐 전시라던가 음악이라던가 영화라던가 이런 저의 어떤 취향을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장르에서는 생각보다 열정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게 그것보다는 진짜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고 어디를 놀러 가는 게 더 좋았던 거겠죠. 그 당시에 미대생임에도 불구하고 예술이나 미술, 어, 그런 시각적인 것이라든지 철학적인 것에서는 거리가 조금 있었던 편인 것 같아요. 그게 아쉬움이라면 아쉬움이고, 뭐 제, 저는 일 학년 때 그렇게 놀았기 때문에 사업에 대한 생각도 더 할 수 있었고, 뭐 지금 제가 글을 쓴다거나 뭐 말을 하거나 이런 것, 제가 실제로 기획팀에서 일하는 것에서도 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었겠죠. 근데 제 한편의 아쉬움은 그런 거죠. 조금 더 그 당시에 미대생처럼 놀 걸, 그런 생각이 들었죠. 미대생처럼 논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? 제가 생각하는 그 놀아라는 제가 못했던 전시, 전시를 보면서 노는 거, 음악을 조금 더 깊이 들으면서 음악에 대한 취향, 취향을 좀 더 확장시키는 거, 영화를 보는 것도 그렇고요. 저 영화나 영화 콘서트, 뭐 드라마 보는 것도 되게 좀 생산적이지 않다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사실 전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어떤 것에 대한 덕질? 덕질을 하는 것도 되게 취향이라던가 나의 나다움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뭐 당연히 옷 사입는 거나 패션, 액세서리 같은 것들 전부 다 돈을 많이 쓰는 만큼 많이 배우기도 되고 많이 만질 수 있고 또 그것들을 내가 어떤 조합할 수 있는 어떤 아이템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옷을 입고 예쁘게 나간다 수준이 아니라 사실은 그게 어떤 내 취향에 관련된 자산이 하나씩 된다고 지금은 생각이 들어요. 보여주기라도 인스타그램을 하면 사진도 잘 찍을 수도 있고 뭐 릴스를 누구는 만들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을 위해서 좋은 곳을 갈 수도 있고 하는데, 저는 그것들이 다 하나하나 은근히 생각보다 큰 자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어떤 감각들이거든요. 제가 방금 말했던 그 다양한 놀이라는 게 단순히 논다, 놀고 술 먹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어떤 감각들을 하나씩 사용해서 몸으로 체험을 직접 할 수 있는, 내 걸로 조금 더 남길 수 있는 그런 놀이들이 있어요. 그런 놀이들을 조금, 조금이 아니지, 그런 놀이들은 저는 많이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오히려 전시, 뮤지컬 막 세 번, 네 번씩 보는 친구들도 있고, 영화를 영화관에서 몇 번씩 보는 친구도 있고, 맨날 헤드셋 끼고 음악 듣는 친구들도 있고, 뭐 지금도 다 제 주변에 있거든요. 오히려 나이 먹고 더 그런 친구들이 많아. 하나에 대해서 덕질을 하고, 하나 내가 좋아하는 것에 더 돈을 많이 쓰고, 내가 좋아하는 것을 더 많이 알고 있고 그것을 개념화해서 나중에 디자인을 잘해서 언어로 풀어내는 친구들이 더 많거든요. 그게 뭐 왜 좋은지 몰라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안 해보면 이게 좋은지 아닌지 모르는데 해보면 이게 아 이게 내가 좋구나, 이게 안 좋구나, 그게 경험하고 노는 것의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것들 중에서 조금 더 감각으로, 내가 감각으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놀이를 했으면 좋겠다. 당연히 술 먹고 뭐 연애하고 누군가를 만나서 뭐 좋은 그냥 뭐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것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분들이 신입생이라면 그렇게 의미 없는 시간은 아니지만 뭐 일 년 내내 그렇게 놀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것들이 쌓이고 쌓이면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런 걸 잘 못했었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좀 나중에 어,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? 내 취향이 뭐지? 내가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그래도 미대생인데 어떤 감각적인 나만의 것이 무엇이 있지? 그 질문에 되게 대답을 잘 못했죠. 고민을 좀 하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지금도 막 확실하게 아, 난 이게 진짜 좋고 이게 내 취향이고 이게 내가 원하는 어떤 감각적인 방향이야 라고 뚜렷하게 이야기를 못 하거든요. 저 역시도 지금도 계속해서 경험을 하고 쌓고 있는 느낌인데, 일 학년 때 오히려 제가 차가운 그런 종류의 것들을, 어떤 이상적인 것들, 그리고 그냥 똑바르고 되게 단단하고 그 당시에 내가 생각했던 지식이라는 것들을 좀 더 원했었는데, 그것 외에도 이제 감각적으로 내가 그냥 경험할 수 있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정답 없는 것들을 조금 더 막연하게 많이 경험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그래서 미대생이 되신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신입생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일 학년 때는 어떻게든 잘 놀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시 돌아가면은 그렇게 놀 것 같아요. 신입생 여러분들 진짜 충분히 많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제 주변에도 그렇게 논 애들이 더 잘 된 것 같아요. 물론 진짜 술 먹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친구들도 당연히 많은데 그 친구들이 뭐 어떻게 된 건 아니고 그 친구들도 너무 잘 다 잘 지내죠. 다 미대생이고 지금도 옷도 너무 잘 입고 멋진데 결국에는 감각적인 것들은 다 내 취향, 내 감각이 드러나는 그런 것들이어서 많은 경험들을 일 학년 때 수업도 사실 그렇게 부담 없는 수업이 많거든요. 상대적으로 이, 삼, 사 학년들 수업에 비하면 사실 부담 수준이 아니라 거의 일 학년 수업도 노는 수준인 것 같아요. 지금 몇 년째 수업을 봐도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학교의 어떤 방향성, 전반적인 어떤 그건 것 같은데 최대한 많이 잘 노시고 행복한 대학생활 되시길 바라겠고요. 앞으로도 저는, 저는 또 이제 미대생 그리고 신입생 혹은 뭐 여러 가지 학교 생활이나 제 이야기들을 좀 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금방 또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. 또 올해 입학하시는 신입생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.